마마모의 미소가 아름답다. 문청. 나는 그녀를 잘모르겠다. 언제나 웃고 있는 그녀가 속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 마냥 좋은 것인가? 감정도 없는 인형처럼 좋은 것인가? 너무 순수하기만 한 그녀가 사슴을 닮아있다는 게 마음이 쓰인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그녀가 자꾸만 신경이 쓰인다. 그런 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녀는 마냥 좋아서 웃는다. 그래도 좋다. 그녀가 좋다. 조건 없이 사랑을 나누는 그녀가 좋다. 자신의 감정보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녀의 웃음이 좋다. 울적한 마음을 숨기며 웃는 그녀지만 그래도 그녀의 미소가 아름답다.